A와 B는 출발점에서 동시에 반대 방향으로 출발하였습니다. A는 한 시간에 삼과 오분의 삼 킬로미터를 가는 빠르기로, B는 한 시간에 삼과 삼분의 일 킬로미터를 가는 빠르기로 걸었대요. 자, 출발한 지 두 시간 십 분 후에 A와 B 사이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단 두 사람은 걷는 빠르기가 각각 이제 일정하다고 합니다. 그림을 보면 어떻게 문제 해결해야 될지 굉장히 큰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두 사람이 이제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을 하는데 반대 방향이죠. 안녕, 우리 헤어지자 라고 A는 이쪽 방향이라면 B는 이쪽 방향으로 헤어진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두 사람이 지금 이렇게 속도, 빠르기는 좀 다릅니다. A는 한 시간에 이만큼, B는 한 시간에 이만큼을 간 거예요. 그러면 한 시간 뒤에 두 사람의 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서로가 각각 걸어간 거리를 어때요? 멀어진 거니까 이만큼 가고 이만큼 갔으니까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이 지났을 때 두 사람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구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럼 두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한 시간이 지났을 때 거리만큼 그거의 두 배만큼 각각 더 갔을 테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될 거예요. 근데 두 시간 십 분만큼 걸어갔다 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아, 한 시간 동안 우리 두 친구가 얼마나 멀어졌을까? 곱하기 두 시간 십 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시간 단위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십 분을 시간으로 바꾼 다음 계산해 볼게요. 그럼 가장 먼저 우리 두 친구가, 두 사람이 한 시간 뒤에 떨어진 거리를 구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A와 B가 한 시간, 자, 한 시간 후에 A와 B의 거리 이렇게 자연스럽게 고칠게요. 한 시간 후의 A와 B의 거리는 A는 삼과 오분의 삼, B는 삼과 삼분의 일입니다. 그럼 우리 십오로 통분할까요? 십오분의 구, 삼과 십오분의 오. 그래서 육과 십오분의 십사, 즉 킬로미터만큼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두 시간 십 분이라는 거는 두 시간 십 분은 이와 육십분의 십 시간입니다. 그럼 이와 약분해서 육분의 일 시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아, 그렇다면 두 시간 십 분 후의 A와 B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겠구나.
한 시간 후에 육과 십오분의 십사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이와 육분의 일 시간 후에는 이와 육분의 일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가분수로 바꿔가지고 곱해볼게요. 십오 분의 육 곱하기 십오 하면 구십입니다. 구십에서 백, 어, 십사를 곱하면 백사가 되겠고 곱하기 육분의 십이에서 일을 더하면 십삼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약분 되는지 볼까요? 어, 약분 되는지 보니까 이로 약분이 되네요. 그러면 삼이 되는 거고 오십이가 되겠고요. 더 이상은 약분이 안 되죠. 그래서 십오 곱하기 삼은 사십오. 그 다음에 오십이 곱하기 십삼 계산합니다. 오십이 곱하기 십삼 계산하면 이, 삼은 육, 십오에다가 오십이, 육, 칠, 육, 그래서 육백칠십육이 되겠네요. 자, 대분수로 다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육백칠십육 나누기 사십오 계산하면 일, 사십오, 육, 이, 이가 되는 거니까 이백이십육 안에는 다섯 번, 오, 오, 이십오, 오, 사, 이십, 자, 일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열다섯 번 들어가니까 십오와 사십오분의 일 킬로미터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정답은 십오와 사십오분의 일 킬로미터가 정답이 되겠어요.